이거 뭐야? 유리공예요? 유리공예?
그런가 봐요. 응.
유리공예? 와, 이거 특이하네.
응.
뭐가 이렇게 얘들이 이렇게
아기자기, 아기자기. 와, 별거 다 있네요, 진짜.
여기는 저희 수강생분 작품이에요.
그런가 봐요.
이게 이름이 뭐야? 유리공예?
이거는 도자기. 다 도자기예요.
도자기, 도자기.
어,
유리, 아, 이쪽에 유리공예.
네.
유리공예 이쪽에.
아,
얘들이 있었구나.
네.
귀엽죠?
유리공예 여기 있습니다. 유리공예. 유리로 만들어요. 와, 와, 별거 다 있네. 여기 별천지네요.
여기도 예쁘다.
별천지야, 별천지.
이것도
유리공예. 여기는 유리공예 하는 곳입니다. 와, 진짜 별천지야, 별천지 여기는. 여기는 세라믹 스튜디오 라온입니다. 여기는 유리공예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는 유리공예. 와, 별거 다 있네요. 진짜 별천지입니다. 저쪽에 도구도 있어. 많아요.
정말
와, 나 처음 와보네, 이런데.
이거 안 열어놨잖아요.
음, 처음 와봐요, 진짜.
여러 가지 하여튼 만들 수 있는 건 다 있는데
아, 다. 여러 가지, 여러 가지.
만들 수 있다는 건 여가 다 있.
음. 사람 손이 진짜 <laughs> 별걸 다 만들어요. 별걸 다 만들어요. 이쪽에는 도자기입니다. 세밀하게 조그맣게 조그맣게. 도자기입니다. 여기는 세라믹 스튜디오 라온입니다. 한국 경기도 광명시 구름산로 사십팔 번 길 십이 세라믹 스튜디오 라온입니다. 와, 여기 진짜 별천지네요. 별거 별거 다 있어요. 유리공예도 하고 있습니다. 도자기도 합니다. 도자기. 와, 여기는 시계도 예쁘네. <laughs> 별거 별거 다 예뻐요. 보는 것마다 다 예쁘네. 도자기 오밀조밀. 오밀조밀. 와, 여기 뭐야, 등도 있네요.
특이한 거 다 이것도 너무 특이해요.